자, 이제 두 번째 풀이는 한 줄기 빛과 같은 학생들에게 <laughs> 해석기하고로 한번 풀어보자 하는 거지. 자, 할 건데, 그러니까 계획을 잘 잡아야지. 이것도 계획을 잘 못 잡으니까 질문을 했겠지. 자, 초항은 생략할게. 쉬우니까 어차피. 결국엔 이제 공비에 대한 내용인데, 여기가 4였고 여기가 3이었지 지금. 그러면 X축, Y축은 당연히 여기를 두어야 되겠지. 이렇게 요래 놓고 시작을 하면 될 거야. 그러면 이제 계획을 잘 잡아야 되는데, 자, 미지수를 둬야 되는데, 봐봐. 일단 시작을 먼저 어떻게 할 거냐면, 자, 중심좌표를 A, B로 두고 시작하는 것도 괜찮고, 반지름 길이를 R로 두고 시작하는 것도 괜찮아. 뭐든지 상관없어. 근데 그냥 나는 반지름 길이를 R로 두고 할래. 그리고 중심좌표를 R에 관해서 표현하고 뭐 이렇게 접근할 거거든. 근데 내가 왜 그렇게 하려고 했냐면, <clears throat> 여기를 R cm라고 두면은, 어씨 미끌미끌하노 이래. R cm라 두면은 여기가 2cm잖아. 2cm에서 R cm 빼면 여기 길이 표현되잖아. 그러면 중심좌표 Y 부분은 R에 관해서 표현이 좀 쉽게 돼서, 그래서 내가 반지름 길이를 미지수로 두고 시작을 했다. 뭐 그런 거다. 아, 뭘 해도 된다. 상관없다. 뭘 해도 상관없다. 자, 그래서 여기 눈금이 어떻게 되냐면, 2 빼기 R이지. 됐나? 여기서 여기까지가 2였고 여기 길이가 R cm니까 이렇게. 자, 그럼 현재 중심좌표가 얘가 뭐 컴마 2 빼기 R인 거야. 됐어? 그러면 이제 생각을 하자. 우리가 뭘 하냐면 R 값을 구해야 되잖아. 숫자로 나와야 되는 게 목표거든. 그러면 여기도 모르잖아 지금. 뭔가 미지수 필요하다. 미지수 둘 거야 여기. 뭐 두자 지금 미리 A 컴마라고. 자, 이제 니는 식 두 개를 뽑아야 된다. 그럼 두 개를 뽑을 건데, 자, 일단은 이 2cm는 이용했지. 그럼 우리 이용 안 한 거 생각하자. 이거 3 이용 안 했거든. 이거 이용해야 될 거야 아마. 이 3을 어떻게든 뭔가를 이용해야 되는 상황이 벌어질 거고. 그치? 그 다음에 또 하나 조건이 더 있거든. 이 3을 그러면 어떻게 이용할지를 또 생각을 하자. 이 좌표 알 수 있고, 이 좌표 알 수 있고, 이 좌표 다 알 수 있지. 이 좌표 알면 얘 함수식 구할 수 있지 않나?
그러면 함수식 완성될 거거든. 그러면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으로 R이랑 같다라는 관계식 하나 챙길 수 있겠네. 그 방법이 하나 있겠네. 이해됐나? 그런 식으로 해결을 해보자라는 거지. 그거 말고 또 있나? 또 해야 될 거 또 있나? 하나 더 뽑아야 되는데 뭘로 또 뽑지?
잠깐, 안 되나? 작은 원 중점에서 원점 연결해서 길이.
그렇지. 두 번째로 우리가 뽑을 거는, 오, 기억 안 났는데 thank you.
좀 맞추려 하는 것인 줄.
이거 길이 맞지? 요거 점과 점 사이 원의 중심과 원점 사이 거리는 얘 반지름 얘 반지름 같다 이용해야 되지. 즉 이 원과 이 원 외접하잖아. 그거 이용해야 된다는 거지. 그러면 이거 풀린다는 거야. 그럼 실행에 옮겨볼게. 일단 얘 함수식부터 구해볼까? 자, 그러면 이 점 좌표가 현재 3,2지. 이 점 좌표가 0, 마이너스 2가. 그러면 기울기부터 측정하자. 3칸 4칸 3분의 4 기울기. 그치? y절편 마이너스 4. 그래서 y는 3분의 4x 마이너스 2가 함수식이고, 양변에 3 곱해서 3y는 4x 빼기 6이고, 그럼 4x 마이너스 3y 마이너스 6은 0과 a, 2 빼기 r 사이 거리가 반지름 길이랑 같다는 식 세울 거라고. 그럼 제곱 제곱 더해서 루트 씌우면 16 9니까 5분의 제. 그리고 a 넣고 4a. 그 다음에 마삼 분배하면 마6 플러스 3r 마6의 절대값이 나오고, 이게 반지름 길이인 r이랑 같다 식 세우면 되겠네. 자, 그러면 여기는 5r 될 거고 여기는 절대값 있을 거고 4a 플러스 3r 마이너스 12 절대값 돼. 그럼 이거 절대값 벗길 때 풀바 나올 거야. 이거 두 가지 케이스 우리가 생각해야지 이제. 그럼 4a 플러스 3r 빼기 12는 5r일 경우와 4a 플러스 3r 빼기 12는 마이너스 5r일 경우. 자, 그러면 4a 되고 넘길게 빼기 12는 될 거고 여기가 2r 되나 이렇게. 자, 하나는 4a에다가 마이너스 12 있고 얘 넘기면 마이너스 8r 이렇게 되겠네. 각각 2로 다 약분시킬게. 2a 플러스 마이너스 6은 r.
하나 4로 약분할까? A 빼기 3은 마이너스 2R. 자, 요렇게 나오겠다라는 거야. 이해됐나, 여기까지? 그럼 이제 여기서 우리가 이제 고민을 해야 되는데 뭐 걸러낼 수 있는 게 있나 지금 이 상태에서 혹시나?
위에 거 안 될 것 같아요.
자, 위에 거 왜 안 될 것 같지?
A가 3보다 클 수 없어서.
A가 3보다 클 수는 없어서 그런가? 그런 것 같네. 모르겠다 나는. 니 똑똑해서 아는 거지. 난 잘 모르겠다.
아닐 수도 있어요.
그럼 나중에 둘 다 해보면 되지 뭐. 챙겨두고. 여기까지 됐지? 그 다음에 볼게. 좀 지울게. 또 나머지는 필요 없는 건데. 요 알맹이만 필요하지. 어딘가 산수 틀렸으면 <laughs> 되돌리기 뭐고 컨트롤 Z가.
그러겠어요.
자, 요거 적어놓고 해. 그 다음 점과 점 사이 거리 공식 이용하자. A제곱에다가 플러스 2-R 제곱은 이거 길이 이거 길이는 2 플러스 R이가 2 플러스 R 전체 제곱이랑 같지. 이렇게 이렇게 식 세우면 되겠네. 자, 그러면 A 제곱에다가 자, 여기 4 여기 4 날라가고 여기 마이너스 4R 여기로 넘겨 8R 요래 되지. R 제곱도 날라가지. 식 간단하지. 요렇게와 요렇게 나온다라는 거지. 그래서 한 문자에 정리해서 대입을 해보면 되겠지. 그래서 R값 이상한 거 있으면 제끼면 된다 그냥. 그게 다다.